2023 인천영재고 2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문제지 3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 동물의 심장을 나타낸 그림이다. 바로 갈게요. 자, 어류 있고요. 양서류 있고요. 그 다음에 파충류 있고요. 조류포유류 있습니다. 일단 우리 인천영재고 2019에 단일순환하고 이중순환이 시험 나왔었어요. 단일순환과 이중순환. 그리고 캠벨 책에는 962쪽에 있고요. 단일순환의 대표가 이제 물고기 같은 어류. 됐죠? 이중순환의 대표가요, 옆에 나와 있는 지금 양서류나, 됐죠? 뭐 파충류나 포유류, 이런 것도 이중순환이죠. 이렇게 이중순환. 그죠? 양서류 같은 거. 됐죠? 개구리 같은 거, 그 다음에 파충류. 그죠? 괜찮죠? 그 다음에 포유류. 그죠? 이런 것들이 이중순환입니다. 조류 마찬가지고. 그죠? 됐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단일순환하고 이중순환이 나왔었어요. 됐죠? 자, 이제 1부에는 그렇게 나왔고, 선생님은 살짝 스타일을 바꿔서, 그죠? 좀 플러스를 합니다. 일단 여기 살짝 한번 지울게요. 살짝 한번 지우고. 되겠죠? 자, 우선, 요게 나올 수도 있지만, 됐죠? 됐죠? 시험 나왔던 게 뭐라고? 단일순환, 이중순환이 나왔었다고요. 그죠? 자, 근데 조금 더 플러스해서 단순하게 심장 구조 좀 봅시다. 심장 구조. 일단 심장 구조. 어류는요. 어류는 1심방, 1심실. 됐죠? 양서류는요. 2심방, 1심실. 됐죠? 됐죠? 파충류는요. 여기 보이시죠? 2심방, 불완전 2심실. 됐죠? 철회 포유류는 2심방, 2심실. 딱 구분하시고. 요때 이렇게 2심방, 뭐 1심실, 2심실. 요러면 이제 결론은 이중순환 되는 거고, 그죠? 이중고리. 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이렇게 1, 1 나와 있으면 요거는 이제 단일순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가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면요. 살짝 지울게요, 또. 자, 지우면, 자, 문제 선생님이 살짝 바꿨는데, 이렇게. 어류에 비해서 양서류하고 파충류가 혈압을 높게 유지할 수 있는 이유? 자, 혈압을 물어봤습니다. 어류는요, 단순하게 보시면요, 여기 보시죠? 아가미, 아가미. 보이시죠? 심실에서, 그죠? 괜찮죠? 바로 갑니다. 아가미로 바로 가서, 온몸으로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져요. 됐죠? 즉, 1심방, 1심실이라 그런 거야. 됐죠? 자, 근데 양서류나 파충류나, 됐죠? 괜찮죠? 이런 것들은요. 됐죠? 폐에서 다시 받습니다. 폐에서 다시 받아요. 우리 폐순환 과정이 있잖아. 그죠? 폐에서 다시 받아서 온몸으로 보내요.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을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괜찮을까요?
됐죠? 그렇게 써서 이제 1번 답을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이 살짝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서류나 파충류 같은 경우는요, 이런 데 보면, 그죠? 덩어리도 반만 갈라져 있다, 그죠? 완전히 갈라져 있지 않고, 그죠? 혈액이 좀 섞여요. 그죠? 됐죠? 근데 조류와 포유류는요, 완전하게 안 섞이죠, 그죠? 됐죠? 이렇게 좀 섞이는 거랑 완전히 안 섞이는 거랑 구분을 좀 하자는 얘기입니다. 됐죠? 요건 포인트가 대사입니다. 대사. 즉 산소랑 상관이 있습니다. 됐죠? 누구랑 누구는? 양서류하고 파충류는요, 얘들은요, 변온동물이죠. 변온동물입니다. 따라서 대사율이 높지 않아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죠? 됐죠? 외방향에 따라 체온이 좀 변하니까. 그죠? 자, 근데 조류하고 포유류는요, 정온동물이죠. 정온동물. 얘들은 항온동물입니다. 됐죠? 그래서 대사율이 되게 높아요. 많은 산소가 필요해요. 산소가 많이 필요합니다. 항온동물이죠. 정온동물이죠. 그죠? 주변 상관없이 온도가 좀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죠. 그죠? 따라 산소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섞이면 안 돼요. 섞이면 못 살아요. 됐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플러스 추가해드리면 우리 친구들 실수할 수 있는 거. 자, 하나 추가해드리면 정온동물, 항온동물은 같은 말이 맞고요. 됐죠? 됐죠? 근데 내온동물, 그다음에 외온동물 배웠죠. 그죠? 얘랑 변온동물, 정온동물은요, 동의 아닙니다. 가끔 친구들이 뭐 외온동물이 변온동물, 내온이 정온동물 이러는데 이거 동의 아니에요. 동의 아니고요. 내온동물은요, 스스로 열을 좀 만드는 거고요. 외온은요, 열을 외부로부터 공급받는 겁니다. 됐죠? 그다음에 변온은요, 주변하고 따라서, 주변에 따라서죠. 상관없는 게 아니라 주변에 따라서 체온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효율을 좀 높인 거고, 됐죠? 정온은요, 외부랑 상관없이 체온을 좀 일정하게 유지해야 돼요. 됐죠? 그렇게 해서 활동성을 좀 높이는 겁니다. 그죠? 그런 것들을 정온동물이라고 그래요. 구분 좀 될까요? 됐죠? 문제는 좀 간단한데 선생님이 설명을 좀 길게 했습니다. 다양한 형태가 가능해요. 일단 뭐 단일 이중수산 나올 수 있고요. 선생님이 심방심실 나올 수 있고요. 지금 혈압 물어볼 수 있고요. 그죠? 산소, 대사율 관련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온, 외온, 변온, 정온 물어볼 수 있고요. 다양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 정도는 물어볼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되겠죠? 2023 인천영재고 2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문제지 3번 문제 풀이였습니다.